이 골벌국은 상대적으로 발굴이 아직까지 많이 미미한 상태고 고분이 훼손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좀 잦아서 좀 안타깝게 보고 있고, 이런 어, 발굴을 통해서 이 골벌국 영천도 제 모습을 찾아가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예, 압독국은 어떤 곳이었어요? 경산 일대인데.
문헌 기록, 그러니까 삼국사기, 삼국유사에 드러나는 압독국 기사를 통해서 어, 경주의 일부 이렇게 그 반란을 일으켰다가 제압당하기도 하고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만은 기록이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발굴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최고 지배자급 무덤이 발굴되고 이것들이 가지는 경주의 관계들이 이렇게 그 설명이 되면서 충분히 학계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어느 것 하나 주의중시 않는 것들이 없지만 대구선 석실의 형태에서 가야식 구작업을 기대하고 발굴을 마치게 되는 만 오 개월 동안.
예, 지금 우리 지역 인근에 있는 이 고분군들이 결국에는 고대 시대, 그러니까 삼국시대에 이 소국들의 존재를 증명하는 거잖아요.
소국들에 대한 기사는 삼국사기에도 그 정복기사와 함께 자주 등장합니다. 대구는 다불국, 김천은 그 감문국, 그리고 의성은 소문국, 그리고 청도의 이서국, 영천의 골벌국.
음.
이런 지역 그 정치체들은 신라 문화권에 들어오는 그런 시기점이 되면은 신라 중심사에서 직접 지배를 하거나 아니면 간접 지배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. 자치권을 인정을 받아서 오랫동안 지배권 유지가 된 그런 소국들도 지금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압독국이죠. 압독국은 굉장히 그 호전적인 그 어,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왜냐하면은 사 세기 중반부터 신라 무덤의 양식을 채용을 하는데 오 세기 때 되면은 지역색이 뚜렷한 암각 목각묘라고 이게 대형 수상층 묘에서 채용이 됩니다.
음.
이게 한 백 년 정도 출소가 되죠.
음.
그 이후에 지증왕 때 주 구년제 실시에 따라 가지고 지방관이 파견이 되면은 대부분 소국들은 직접 영향, 영향하에 들어갔다라고 보게 되는데 압독국만큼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. 최근 자료를 보면은 한 칠 세기 중반에 석실묘에서 출자인 금동관이 또 확인됩니다.
음.
그런 걸 봤을 때 자치권이 신라권으로부터 오랫동안 인정을 받아서 유지가 된 곳이 아닌가.
이제까지는 주로 경주 지역에 그 신라 문화를 복원했고, 그동안 또 가야 지역에 대한 세계유산으로 진행하면서 많은 연구가 된 거에 비해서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한 신라의 지방 고분은 상대적으로 역사적인 그 이런 유물들이 많이 발굴되었음에도 많이 연구가 되지 않은, 알려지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앞으로 이것들이 큰 연구 주제가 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
당시 주민들은 도깨비 불이다, 무덤이.
네, 네. 멀리 함지산 한쪽에서 불꽃이 보이는데 그게 아마 도굴꾼들 후레쉬 불빛이란지 이런 거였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보신 것처럼 불룩불룩한 것들은 다 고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, 대구 구암동 고분군은 함지산 정상에서 어, 서쪽으로 뻗어있는 약 다섯 개의 능선에 어, 현재 한 삼백칠십구 개의 그 봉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삼국시대 대략 오 세기에서 육 세기로 추정되고 있고요. 대구 칠곡 지역에 있는 지역 주민들 그리고 학계, 뭐 여러 단체들의 뭐 많은 관심 속에서 어, 뒤에 보시는 일 호분이 처음으로 발굴 조사가 시작이 되었고요. 그 이후에 그 발굴 조사 성과를 바탕으로 어, 국가지정유산 사적으로 지정이 되게 되었습니다.
어, 최근에 사적 지정이 됐네요.
네네. 그 천구백칠십 년대에 장 하나를 대표적으로 발굴하고 난 다음에 거의 발굴 못하고 있다가 이천십팔 년 이후에 현재까지 쭉 진행되고 있습니다.
네. 아.
오 분 같은 경우는 발굴을 통해서 이 축성제가 돌을 사용했다는 것, 그리고 그 돌을 어떻게 이용했고, 그리고 그 돌을 어떻게 공수했다는 것을 밝힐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적석분의 발굴 조사 방법에 대한 기초적 자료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.
돌을 쌓는 방식을 보여주는 거예요.
아.
봉토를 잘 만들기 위해서 한 줄로 쭉 쌓고 그 사이에 또 돌을 채우고
아,
아.
이런.
뼈대처럼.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뼈대처럼.
네, 저런 장점이 봉토 유실을 막는.
어, 맞아요.
그냥 방치해뒀다고 보니까 제가 왔을 때 보니까 그냥 경작을 하고 막 밭, 논밭으로 경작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온갖 쓰레기가 막, 예, 난무해 있고, 어, 심지어 여기 주변에 막 지금도 남아있지만 이렇게 근대 민묘들, 묘들도 들어서 있고, 금동관 편이 있었다는 거는 그래도 어, 고분의 주인공이 조금, 예, 소위 말해 지위가, 신분이나 지위가 높다라는 거를 좀 볼 수 있는 자료일 텐데, 이게 지금 저희가 고분 정상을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 중이거든요. 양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런 게 다 이제 도굴구예요.
이런 것도 다 도굴구입니다. 도굴하면 이제 어디서 갖고 나온지 모르는 거니까 목걸이를 주워왔는데 이게 구암동 건지 불로동 건지 모르니까.
동네 주민들 말씀을 들어보면 도굴구를 통해서 이 고분군 안에 들어가서 어릴 적에 많이 놀고들 하셨다는데, 그 안에 이제 공간이 시원하니까 아마 그 과정에서 아마 유물들도 많이 이렇게 유실이 됐을 거고, 그 상처를 치유한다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어, 고분군을 정비를 하고 뭐 프로그램들을 좀 운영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
고분군이 남아있네요.
아, 어마어마하다, 저거는 진짜.
네.
구암동 고분군에서 일능선상에서도 지금 입지 제일 좋은데 치고 평야를 해야 되나? 여기가 전, 전체가 다 보이고 있고, 구암동 고분군에서 또 최대 형분 두 기가 연접돼서 위치하고 있습니다.
죽어서도 내가 누리던 내세의 어떤 모습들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가지고 아마 이런 높은 곳에 위치하지 않았을까라고.
돌을 떼는 흔적이죠.
아, 떼내니까 정 자국이 남아있군요.
네. 돌 떼는 흔적. 네.
이렇게 이 돌의 결리, 절리면대로 그대로 깎아가지고 한 그 정도 크기로 잘라가지고 아마 옮겼지 않을까. 군데군데 이런 날카로운 쪽도 보이고 돌에서 이렇게 점자국이 확인된 경우도 있고 합니다.
삼국시대 고분인데 옆에 이렇게 뭐 재료를 채취하는 공간이 남아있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
저 팔거산성도 굉장히 의미 있는 곳입니다. 신라로서는 최전선의 산성을 짓게 되는데,
일단은 구암동 고분군 같은 경우에는 어, 도심에서 지역 주민들이 좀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이렇게 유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조금 더 쉽고 편하게 다가오실 수 있는 그런 역사문화 공간으로 조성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구암동 고분군은 진짜 굽어 보이는
네.
음.
가장 높은 <laughs> 입지는 참 좋습니다.
네. 네.
근데 안타까운 거는 그 구멍들요. 도굴 흔적들이 너무나 많네요.
네.
이 구암동 같은 경우에는 석계를 뚜껑으로 쓰, 쓰고 있기 때문에 석계를 열거나 그리고 척구를 뚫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
예.
그러면 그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.
도굴이 더 쉽다는 얘기인가요?
네네, 맞습니다.
구암동 고분군은 팔거산성이라는 큰 산성을 바로 끼고 거기 능선이 이렇게 가지처럼 펼쳐져 있는데요. 그 능선 상위마다 고분이 다 들어서 있습니다.
아,
음.
그 개수가 최근에 파악하기로는 삼백 개가 넘는다고 해요.
이야, 제일 많은데요?
그래서 대구
네, 네,
어.
최대라고 하는 거군요.
네. 그래서 주변에 최근에 이제 몇 년 사이에 한 대여섯 개를 발굴을 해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유물은 많지 않지만 그 중에 일부 일부에서 도굴하다 남았던 금동관이라든지 금제의 귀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인되어서 당연히 이 지역도 당시 그러니까 칠곡 일대를 장악했던 최고 지배자의 무덤으로 충분히 인정이 되는 그런 고분군입니다.
이런 걸 정비하고 보존할 때 어떤 걸 가장 신경 쓰시면서 접근하시는지.
네. 일단 발굴은 어, 저희 고고학하는 입장에서는 최소한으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.
아, 예.
발굴은 하는 순간 파괴가 되고 훼손이 되기 때문에 더 좋은 기술이나 더 좋은 방법으로 음. 이후에 세대들이 발굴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것도 가능하면 발굴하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도굴이 되어서 훼손이 심하거나 정비를 할 목적이 있거나 아니면 그 땅이 개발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발굴을 하는 거죠.
음.
그런 면에서 구암동은 사적의 성격을 아직 잘 모르는 상태예요.
음.
다른 지역에 비해서 고분 발굴 많이 안 됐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성격이 어느 정도 드러나면 이제 이 유적을 관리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또는 그 전시관을 통해서 이 유적을 홍보하고 시민들에게 알리는 아마 그런 일을 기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 고분이 또 이렇게 제 모습을 이렇게 찾고 그다음에 문화유산이 이렇게 잘 보존되려면은 앞으로 어떤 지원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?
뭐 중요한 거는, 제일 중요한 거는 국가 차원에서 지원이 되는 게 제일 좋겠죠. 유적을 보존하고 보호하고 거기에 따라서 정비를 하게 되면은 조사자들이 필요한 조사 기간이 충분하게 확보가 된 이유가 되겠죠.
음.
어, 조사를 할 수 있는 이, 이런 분위기, 공감대가 형성이 되려면은 각 지자체에서 이런 문화유산에 대한 가치와 소중함을 교육하는 데 힘을 좀 쓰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
오늘 두 분의 고분 전문가를 모시고 우리가 고분 테마 기행을 해봤습니다.
대구 이렇게 고, 경주 못지않게 고분이 많았다는 사실, 거기서 살던 천오백 년 전 사람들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를 한번 생활해보고 온 것 같은 즐거운 상상을 했습니다.
음.
어, 저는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을 좀 더 사회가 응원을 했으면 좋겠거든요.
음.
근데 이런 연구들은 굉장히 느리고 좀 어떨 때는 뭐 나오는 것도 없고 그럴 수도 있지만 믿고 기다려 주신다면 우리가 더 과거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를 좀 더 생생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 지역의 주요 고분을 발굴하면서 드는 생각이 역사 기록이 없는 자료들이거든요. 특히 경주의 중심이나 뭐 백제나 고구려의 중심 관심이 많지만 이런 지방의 주요 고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어, 이런 그 시민들이 잘 알려지지 않은 것들이 좀 안타까웠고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알려진 게 첫 번째 어, 아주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.
어, 그동안 그 대구 경북 지역에도 그 고분이 굉장히 많이 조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과제가 많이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어, 저로서는 이 고고학적인 이런 사실관계에 있어서 보다 직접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음, 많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마치 뭐 골벌국 대표와 압독국 대표. <laughs>
마침표가 아니라 앞으로 삼 년 뒤, 오 년 뒤, 수십 년 뒤 밝혀질 게 더 많아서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요. 또 시민의 품격에서 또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민의 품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도 이어갑니다. 고맙습니다.